안녕하세요. 닥터올림 김형중 원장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실리프팅의 유지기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코 실리프팅 할 때는 보통 녹는 실을 주로 사용하고요. 녹는 실 같은 경우는 6개월이 지나면 다 녹아 없어집니다. 하지만 효과가 6개월만 가는 것은 아니고요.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실이 녹으면서 주변에 콜라겐을 형성하기 때문에 그 탄력이 좀 더 유지되어서 좀 더 긴 시간 유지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개개인에 따라서 굉장히 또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. 코 실리프팅 같은 경우는 코 안에 지지대를 넣는 것이기 때문에 이 지지대를 정확한 위치에, 정말 지지할 수 있는 정확한 위치에 실을 위치시키고 시술을 해야만 효과가 좀 더 오래 지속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코 실리프팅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코에 대해서 좀 더 전문적으로 지식이 많이 있고 코 시술이나 코 성형 수술을 많이 해본 원장님한테 시술을 받으신다면 좀 더 오랜 시간 동안 효과가 유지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실을 많이 넣는다고 해서 유지기간이 길어지는 것은 아니고요. 개개인마다 코에 넣는 실의 개수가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코가 크고 많이 무거운 사람들은 좀 더 많은 실을 넣어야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겠고요. 하지만 이 좁은 비주 부분에다가 많은 실을 넣는 것 자체가 의사분들한테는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코 안에는 굉장히 많은 혈관이 있는데 특히 이 비주동맥이라는 혈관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칫 잘못하면 이 혈관이 파열될 수도 있고요. 실 위치가 잘못 유치하게 되면은 코 비강내로 실이 삐져나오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실도 많이 넣게 되면 염증도 동반될 수가 있기 때문에 코 실리프팅을 받으실 경우에는 코 성형수술이나 코 시술 경험이 많은 원장님께 받으셔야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코 실리프팅 시술 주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보통 실이 녹는 시기인 6개월을 전후로 해서 한 번 더 시술을 받으시면 좀 더 오랜 기간 동안 리프팅 효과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실리프팅 유지기간은 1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꼭 1년이라는 시기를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. 사람에 따라서 좀 더 유지기간을 더 오래 갖고 싶으신 분들은 1년보다 좀 전에 미리 받으셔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. 만약에 현재 1년 후에도 본인 코 모습이 만족스러우시다면 1년이 지난 이후에 실리프팅을 받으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중요한 것은 개개인마다 원하는 바가 틀리고 개개인마다 코의 모양이나 형태가 틀리기 때문에 시술하신 원장님과 시술 주기에 대해서 상담을 하신 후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김형중 원장이었습니다.